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66쪽 무게와 질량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와 질량. 학습 목표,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을 설명할 수 있다. 중력, 아까가 아니라 지난 시간에 배웠죠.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을 정하여 저울을 두 종류로 분류하고 질량과 무게를 구별할 수 있다. 질량과 무게를 구별, 질량이 뭔지 무게가 뭔지 구별하는데 이 질량과 무게를 측정하는 저울이 있는데 이 저울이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저울을 보고 어떤 게 질량을 측정하는 건지 어떤 게 무게를 측정하는 건지 우리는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중력의 방향. 첫째 줄, 실에 추를 매달아 놓으면 실이 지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늘어뜨려진다. 또 비, 눈, 폭포수, 하늘을 쏘아 올린 폭죽과 같이 지구상의 어떤 지점에 있는 물체라도 지구 중심을 향해 떨어진다. 이것은 중력이 지구 중심 방향을 향하기 때문이며 이 방향은 수평면과 수직을 이룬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중력의 방향을 하는 건데 중력의 방향은 어떻게 된다고 나왔죠? 지구 중심 방향, 수평면과 수직을 이룬다. 자, 그림을 보면 이렇게 지구 중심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중력은 지구상의 어느 곳에서나 지구 중심 방향을 향한다. 자, 다음 페이지. 무게와 질량. 우리가 무게라는 말 많이 사용하죠. 몸무게. 이 무게 많이 사용하고 질량은 우리가 많이 사용 안 하죠. 근데 이제 이 무게와 질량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물체의 무겁고 가벼운 정도를 측정하기 위하여 여러 종류의 저울을 사용한다. 자, 밑에 이 해보기를 봅시다. 해보기 보면 저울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 그림 한번 볼까요? 여기 밑에 이제 사진을 보면 윗접시 저울이라고 있습니다. 윗접시 저울에 보면은 접시가 위에 있어서 윗접시 저울이에요. 접시가 위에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접시가 위에 이렇게 달렸죠. 두 개. 이것이 이렇게 생긴 게 바로 윗접시 저울입니다.
그리고 가정용 저울은 이렇게 한 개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 무언가 올려놓으면 이게 쑥 내려가면서 이 바늘이 움직이게 되죠. 그럼 윗접시 저울과 가정용 저울을 비교해 보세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윗접시 저울은 위에 올려놓는 이 접시 같은 게 몇 개? 두 개. 가정용 저울은 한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보면 양팔 저울 이렇게 돼 있어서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이렇게 양팔 저울. 그리고 용수철 저울 있습니다. 용수철 저울은 여기 고리 같은 데다가 이렇게 매달아서 이제 측정하는 것입니다. 눈금을. 자, 해보기를 보면 문제 위의 저울을 각자 기준을 정하여 두 종류로 분류해보자. 이 총 4개의 저울이 있습니다. 4개의 저울이 있는데 두 개씩 두 개의 종류로 분류해보자고 합니다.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윗접시 저울은 접시가 몇 개? 두 개. 양팔 저울도 몇 개? 두 개. 이렇게 접시가 두 개 있는 애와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애, 이렇게 우리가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 1의 윗접시 저울, 양팔 저울, 그리고 종류 2의 가정용 저울, 그리고 용수철 저울. 자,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 실험의 제목이 뭐냐면 저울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 근데 저울을 분류하는 이유가 바로 이 위에 무게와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떤 게 무게를 측정하는 거고 어떤 게 질량을 측정하는 것인가. 자, 위와 같이 저울을 두 종류로 분류한 기준을 설명해보자. 뭐 이제 접시의 개수로 우리가 분류를 했죠. 두 번째, 몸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체중계. 몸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몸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체중계에 보면은 여기에 무게라는 게 나오죠. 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체중계는 도대체 뭐냐? 가정용 저울, 그리고 용수철 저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윗접시 저울, 양팔 저울은 질량 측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무게 측정. 자, 첫째 줄. 빈 가방은 가볍지만 책이 가득 든 가방은 무겁다. 이것은 빈 가방과 책이 든 가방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인데, 무거운 이유는 중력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책가방이 어쩔 때는 무겁고 가벼워요. 바로 중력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책이 든 가방에 작용하는 중력이 빈 가방에 작용하는 중력보다 크다. 지구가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한다. 지구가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한다. 무게는 용수철 저울로 재며 단위는 힘의 단위와 같은 뉴턴, N을 사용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쉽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중력은 무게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력은 곧 무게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위도 같게 사용합니다. 뭘 사용한다? N. 대문자예요. 어떻게 읽어? 뉴턴이라고 읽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첫째 줄. 무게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이므로, 무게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이므로 같은 물체라도 중력이 다른 곳에서는 무게가 달라진다. 자, 중력이 다른 곳에서는 무게가 달라집니다. 달에 가면 중력은 지구의 6분의 1이에요. 달의 중력은 지구의 6분의 1. 그래서 달에서의 무게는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의 6분의 1이 된다. 여러분의 몸무게가 달에 가면 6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막 공중공중 다닐 수가 있어요. 달 표면에 착륙한 우주인이 무거운 우주복을 입고도 껑충껑충 뛰어오를 수 있는 것은 달에서 우주인의 무게가 가벼워졌기 때문이다. 달에서 우주인의 무게가 가벼워졌어요. 왜 가벼워져? 바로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달에서 중력은 지구 중력의 6분의 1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시험을 안 보지만 만약에 시험을 본다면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달에서 무게가 가벼워졌다고 해서 그 물체를 구성하는 고유한 양이 줄어든 것은 아니다. 즉, 물체의 무게는 장소에 따라 달라지지만 물체가 가진 고유의 양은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다. 무슨 말인지 뭐 복잡하지만 어쨌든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물체의 무게는 장소에 따라 달라져요. 물체가 가진 고유한 양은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제 물체가 가진 고유한 양, 이게 바로 뭐냐면 질량입니다. 질량. 그래서 질량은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아요. 질량은 윗접시 저울로 측정하며 단위로는 킬로그램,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 많이 봤죠? 을 사용한다. 지구 표면에서 질량이 1kg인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약 9.8뉴턴이다. 요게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뭐 시험을 안 보지만 시험을 본다면 많이 나옵니다. 지구에서 질량이 1kg이면 중력은 얼마냐? 9.8입니다. 즉 지구에서 무게는 질량에다가 몇을 곱해주냐면 9.8을 곱해주면 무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는 문제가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나중에 문제집 문제를 풀어보면 이런 문제를 풀어보게 될 거예요. 또 요거 이제 하나 이제 되게 중요한 거고, 또 두 번째 달에서의 무게. 달에서 무게는 어떻게 구하느냐? 지구에서 무게 곱하기 6분의 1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이거 중요한 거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가 있느냐? 달에서의 질량은 지구에서 질량 변하지 않습니다. 질량은 어디를 가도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똑같다. 이거 세 번째. 그래서 요번 시간에 배운 거 요 세 가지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 네모 한번 해볼까요? 무게는 용수철 저울이나 뭐로 측정하고, 용수철 저울이나 뭐로 측정하죠? 앞에서 우리가 배웠죠. 실험에서 가정용 저울. 그리고 단위는 뉴턴을 사용한다. 달에서의 무게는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의 6분의 1이다. 자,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가 98뉴턴이다. 그러면 달에 뭐야? 아, 여기 있네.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가 이렇게 됩니다. 뉴턴으로 끝나면 무게예요. 그래서 이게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가 588뉴턴이다. 그러면 달에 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면 여기 588에다가 몇을 곱하라고 그랬죠? 61. 이렇게 하면은 달에서의 무게가 나오는 거예요. 무게. 그리고 지구에서 측정한 질량이 60kg이야. 그럼 달에 가면 어떻게 되느냐? 질량은 똑같다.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 보면 60 이렇게 돼 있죠. 자, 질량은 윗접시 저울이나 양팔 저울로 측정하고 단위는 킬로그램을 사용한다. 달에서의 질량은 지구에서와 같다. 자, 이것으로 무게와 질량에 대한 학습을 마치고 여러분들은 이 1번과 2번을 각각 계산해 보도록 하세요. 자, 이것으로 무게와 질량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